올해 수료자는 총, 어, 총 십칠 명이고요. 예, 각 부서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치부 세 명, 어린이부 세 명, 어, 중, 어, 청소년부의 중등부 한 명, 그다음에 청소년부 고등부 열 명, 이렇게 해서 십칠 명입니다. 그래서 숫자가 많은 관계로 우리 유치부 어린이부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치부 어린이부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시간이 없으니까 장로님 그냥 다 불러내, 다 불러서 하죠.
나오세요. 예, 예승이 나와. 애들이 안 보일까?
애들이 안 보일까 봐서. 예, <laughs> 예, 그렇게 하시죠 그럼.
네, 올라가세요. 네, 뒤로 돌아 목사님 보시고요. 네, 네, 유치부부터 하겠습니다.
딸, 딸, 딸이네.
유치부, 유치부 김여은 앞으로 올라가 주세요. 여은이, 여은이 앞으로.
예, 수료증을 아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예, 예, 잘 만들었죠? 예, 우리 안미선 집사님이 기증하셨습니다. 예. 예. 자, 수료증 소속 유치부 이름 김여은. 이 사람은 본 교회 유치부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분당 빛이있는교회 담임목사 박주안. 음. 연아. 자, 그 다음에 정재아, 재아. <laughs> 네. 자, 수료증 이름 정재아 이하 동문.
네, 유치부는 선물로 네, 성경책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사진, 사진 좀 찍어주세요, 사진.
다음 유나, 유나 올라가세요.
자, 최윤하. <laughs> 수료증 이름 최윤하 이하 동문.
네, 어린이부는 세 명인데 어, 한 친구가 지금 감기로 못 나왔기 때문에 두 명만 받겠습니다. 예승이 앞으로.
자, 수료증 소속 어린이부 이름 박예승. 이 사람은 본교회 어린이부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분당 빛이있는교회 담임목사 박주안. 자,
네, 어린이부도 성경책을 준비했습니다. 선물.
수료증 이름 이소유, 어, 이하 동문. 예. 우리 소유는 이승명 목사님 딸입니다. 예, 오자마자 수료네요. <laughs> 오자마자
네, 차렷 뒤로 돌아.
들어, 들어, 돌아.
네, 성도님들께 인사. 인사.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우리 저쪽으로 들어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들어가자.
예. 우리 아이들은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네, 저쪽으로 언니 따라가면 돼.
<laughs>
언니 따라가면 돼. 네, 그러면 다음 청소년부 중등부하고 고등부 같이 하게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 청소년부 중에 청소, 어, 고등부 우주하고 성희하고 종현이가 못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아, 잠깐만요. 예. 차렷. 네, 중등부 허예진 앞으로 먼저 나오세요.
허예진. <clears throat> 수료증 소속 청소년부 이름 허예진. 이 사람은 본교회 청소년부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분당 빛이있는교회 담임목사 박주안.
네, 다음 고등부 강소영.
강소영. 예, 수료증 이하 동문.
다음 김연호.
자, 수료증 김연우 이하 동문.
네, 김아람.
예, 수료증 어, 이름 김하람 이하 동문.
네, 박민재.
예, 수료증 어, 이름 박민재 이하 동문.
네, 박시화.
수료증 이름 박시화 이하 동문.
네, 다음 이수연.
자, 수료증 어, 이름 이수연 이하 동문.
네, 임준수.
자, 수료증 이름 임준수 이하 동문.
자, 뒤로 돌아.
손 넓게 경례. 네, 자.
예, 이 고삼들은 잠깐만요. 고삼들은 어, 이번에 입시를 잘 받고요. 또 대학에 진학하는 친구도 있고, 어, 대학을 가지 않고 어, 과감하게 사업 현장으로 뛰어들겠다는 친구도 있고, 어, 내가 이 실력, 이 실력이 되는데 안 되겠다 해서 재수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길을 가든 우리가 그 길을 축복하고 또 힘차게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날 향한 주의 사랑 변함없는 영원히 타오르는 날 위한 사랑, 수많은 다짐 속에 무너져도 날 향한 그 사랑은 포기를 모르네. 어둠 속에서 날 구원했네. 그 사랑을 찬양하리라. 날 붙드시는 따뜻한 주님의 손, 그 사랑 영원토록 찬양해. 나는 믿네 그 놀라운 사랑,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자비생 난 원한 그 사랑, 내 삶을 이끄시는 주의 사랑, 영원히 변함없는 날 향한 사랑.